색감이 언니 색깔이 미쳤어. 일단 색깔 자체가 언니 미쳤습니다. 색깔이 보라색에 보카시 들어가 있는 듯한 느낌의 보라색 실이거든요. 그리고 그냥 깔끔하게 여기 꽃 하나 달아줬어. 예쁘죠 언니? 그리고 언니 이 원단 보시면은 까끌거림 전혀 없어요 언니. 복슬복슬한 느낌의 아이인데 전혀 까끌거림 없습니다. 자, 요렇게 언니 바지랑 이런 식으로 코디해서 입어주시면 돼요. 사이즈 언니 칠십까지 가능하신데 이게 언니 핏이 언니 되게 루즈한 핏이 아니라서 칠십 언니들도 입었을 때 뚱뚱해 보이지 않고 예뻐요. 예쁘죠? 자, 요거 언니 색깔이 보라색 컬러하고 그레이 컬러하고 이렇게 두 컬러 나와 있습니다. 얘도 예쁘죠? 가격은 이 점 영. 가격대도 너무 좋아요. 이렇게 복슬거리는 느낌? 예쁘죠? 얘도 보고 언니 아 예쁘다. 나 언니 보라색 좋아하거든요 언니. 보라색 좋아해. <laughs> 보라색 좋아하면 야하다던데 저 보라색 좋아해요. 근데 얘가 또 언니 연보라 컬러에 이렇게 보카시 색깔이 이렇게 들어가 있어서 되게 묘하게 예뻐요 색깔이. 자, 요게 지금 언니 보라색이고 그레이도 한번 입어볼게요. 그리고 일단 언니 이만 원밖에 안 하잖아. 까끌거림 전혀 없습니다. 그리고 두께감 보이죠 언니? 엄청 두꺼운 소재감은 아니기 때문에 되게 등발이 과하게 부해 보이진 않아요. 니트 재질이라도. 니트 재질이라도. 그래서 얘도 언니 개인적으로 추천해드리는 아이템이에요. 자, 그 다음에 그레이 컬러도 한번 입어볼게요. 그레이 컬러 입어볼게요. 자, 그레이 컬러. 그레이도 언니 예쁘죠? 그레이도 예뻐. 말해 뭐해 언니. 그레이 컬러도 예쁘죠? 얘는 컬러감이 은근 다 예쁘다니까. 굉장히 멋스러워요. 되게 뭔가 고급스러운 그 자체예요. 보이죠? 자, 여기 지금 그레이 컬러. 디테일. 청바지나 아무거나 코디해서 입어주시면 돼요. 색깔은 보라색하고 그레이 컬러 이렇게 두 컬러. 개인적으로 얘도 언니 가격대도 좋고 스타일도 예뻐가지고 추천해드리는 아이 중에 하나입니다.